김세정, 천만 원 기부, 호우 피해, 더 이상 없길. 디스패치는 박수영 기자, 가수 겸 배우 김세정이 수해 이웃 돕기에 힘을 보탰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는 십구 일 김세정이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을 돕기 위해 성금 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다. 김세정은 피해 이웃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같다. 작게나마 마음을 보탰다며 더 이상 큰 피해가 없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그는 고액 기부자 모임인 희망브리지 아너스클럽 회원이다. 협회에 전달한 기부금만 해도 약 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 걸로 알려진다. 각종 재난이 발생할 때마다 나눔을 실천해왔다. 지난 삼월에는 울산, 경북, 경남 지역 산불 피해 복구에 써달라며 이천만 원을 냈다. 동해안 산불 당시엔 천만 원을 기탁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성금, 우크라이나 전쟁 난민 지원기금 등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 한편 김세정은 엠비씨 티비 새 드라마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로 안방극장에 복귀한다. 올 하반기 방영 예정이다.